어, 친구, 망국상회의 도움이 필요한가? 원국 감사한테 돈을 다 뜯긴 건 아니지? 그럼 다행이고. 으휴, 오자마자 미천을 다 날리면 안 되지.
요즘 상회에 힘든 일 있어?
힘든 일이라. 안 힘든 일이 없지. 이젠 익숙해졌어.
하, 쇄국령 때문에 외국에서 온 사람들이 정말 힘들겠네.
근본적인 문제는 쇄국령이 아니야. 사실 활동 범위를 제한해도 잘 지낼 순 있었어. 우리 같은 외국 상인들을 착취하는 건 제 욕심만 차리는 간조봉행 놈들이야.
음, 삼봉행 중에서 이도를 관리하는 그 봉행 맞지? 기억하고 있어.
맞아. 세금을 너무 많이 걷거나 말도 안 되는 제약을 걸지. 근데 이게 최악이 아니야. 가장 최악인 건 최근 나온 세금 법령 중에 납부해야 할 세금이 모라에서 수정 골수라는 물건으로 바뀌었다는 거야.
수정 골수?
상회의 대다수 상인은 법령 공포 전에 그 물건에 대해 들어본 적도 없었어. 나중에 리월에서 온 나이 든 상인 한 분이 그건 그가 젊었을 때 스네즈나야로 운송했던 재료라고 하더라고. 다들 내키진 않았지만 여기저기서 수정골수를 입수해 세금으로 납부했지. 하지만 이게 더 큰 재앙을 불러왔어. 세금을 납부해야 하는 수요가 많아지면서 수정골수의 가격도 계속 상승한 거야. 결국 단 한 명의 상인한테만 재고가 남게 됐고 다른 곳에선 구할 수도 없게 됐지.
음, 이런 상황을 보통 독점이라고 하지?
잘하네. 그래서 그 상인은 계속 가격을 올리고 있고 우린 법령 때문에 그걸 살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. 계속 악순환되다 보니 납부할 세금이 곧 이윤을 넘게 생겼어. 이렇게 가다 우리도 간조봉행과 상의해보려고 했었지. 하지만 우레소리로 가득한 이 땅에서 누가 우리처럼 궁지에 몰린 상인의 목소리를 들어주겠어? 으, 나의 고향 폰타인이 참 그립구나.
아, 이런 일이 있다니 완전 사람 피 말리는 거잖아. 넌 어떻게 생각해?
그 상인이라. 실은 전에 왕래했던 적이 있었는데 나중에 그가 우리와 관계를 끊었어. 대체 물건을 어디서 공급받는 건지?
음, 확실히 수상해. 그 사람을 어떻게 찾지? 가서 정보라도 좀 캐보자.
어, 어, 좋은 생각이야. 너희 상회 사람도 아니고 섬에 온 지 얼마 안 된 외국인이니까 아마 경계를 풀지도 모르지. 그 사람은 거주구역 해변의 나무 밑으로 가면 만날 수 있을 거야. 평소 그와 접선하는 곳이거든.
알았어. 우리한테 맡겨.
어? 처음 보는 얼굴이네. 새로 왔나? 그래서 나한텐 무슨 볼일이지? 어이, 어이, 저리 가. 상도동 몰라? 내 공급처를 알려주면 난 어떻게 장사하라고? 상업 기밀이야, 상업 기밀. 알겠나?
뭐야, 저 태도는.
사지도 않고 가격부터 묻는다고? 아, 알겠군. 쿠리스가 보낸 거지? 하, 그들이 원하는 대로 해줄 수 없지. 한 푼도 못 깎아줘.
너무해.
알겠으면 가봐. 쿠리스한텐 나한테서 물건을 살 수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라고 전해. 나 없으면 세금도 못 내면서.
아, 어쩌지? 말이 전혀 안 통해. 응, 그래. 가서 물어보자.
응? 빨리 왔네. 상황은 좀 어때?
으, 문제가 좀 있어.
응? 좋아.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건 도와줄게. 오자마자 낯선 곳에서 문제를 해결하라는 건 좀 가혹하기도 하고 말이야. 아, 그 사람 알고 있어. 원래는 바닷가에서 조개를 주워다 팔던 불쌍한 사람이었는데 최근에 갑자기 출세했지. 만국 상해를 떠난 뒤에 뭔가 뒷배를 만난 건가?
어? 그 사람도 만국상의 사람이었어? 그럼 그 사람도 외국인인 거네?
머리색이랑 눈색 못 봤어? 맞아. 베르너는 몬드 출신이야. 리월과 이나즈마 사이에서 해운업을 했었어. 쇄국 후에 이도에 남은 이방인 중 한 명이 됐지.
그렇구나.
만국상회에서 잘해주긴 했는데 후에 각종 법령 때문에 상해 사람들도 점점 살기 어려워졌어.
그래서 배은망덕하게 상해를 나간 거구나.
<laughs> 그렇게 심하게 말하지 마. 난 완전히 옛정을 잊는 사람도 영원히 차갑고 잔혹한 사람도 없다고 믿거든.
어? 정보는 더 필요 없는 거야?
음, 진정한 해결점을 찾은 모양이네.
왜 또 왔어? 한가하긴 하지만 너희한테 낭비할 시간은 없다고. 에? 무슨 소리야? 몬드. 지금 몬드 얘기하는 거야? 이건, 이걸 가지고 있다니. 난 언제 봤는지 기억도 안 나는데. 그리운 몬드성의 느낌. 자유로운 내 고향. 에휴, 정말 돌아가고 싶군.
효과가 있네.
아, <clears throat> 갑자기 웬 감성팔이야. 이 속아 넘어갈 뻔했네. 에? 또 무슨 짓을 하려고?
감으라면 감아봐.
음, 파도 소리 말이야? 아, 리월항. 이 파도 소리와 고함 소리, 리월항이 내 눈앞에 펼쳐져 있는 것 같아.
소둥이군. 해등절이야. 소둥이 떠오르는 게 보여.
푸, 상상력이 풍부한 건지 정말 리월항이 그리...
하, 리월, 리월. 이건, 아, 됐어. 추억은 그만할래. 내 마음은 이미 만국상의 사람들 말인가? 맞아. 그 사람들도 나처럼 고향을 떠나온 사람들이지. 난 저녁에 몰래 해변으로 와서 파도 소리를 듣곤 해. 고향에서 온 소리라고 생각하며 말이야. 하지만 그때마다 상회 사람들을 만나면 얼굴을 가리고 도망가곤 했지. 하, 나도 그들과 마음을 터놓고 오랜 고민을 털어놓고 싶을 때가 있어.
그런데 왜?
그들은 정말 대단해. 기댈 곳 없는 사람들끼리 힘을 합쳐서 함께 생존하려고 하다니. 나, 난 못해. 난 나에게 아주 적은 보장과 이익만 줘도 그놈들을 위해 일했어. 고향의 이름에 먹칠하면서 말이지. 알았어, 말해줄게. 나도 이제 마음고생 그만하고 싶어.
드디어 말할 거야?
하지만 난 그들을 배신해서 얼굴을 틀 수가 없어.
에이, 참 소심하네. 잘못했으면 제대로 사과해야지. 그래서 대체 어떻게 된 거야?
징세 담당 아시가루, 케이지로와 그 동료들이 꾸민 짓이야. 그들은 처음부터 상인들에게 과도한 세율을 부과하고 세금 대신 받은 수정골수는 전부 비축해둬. 그리고 상인들이 구할 수 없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나한테 비싼 가격으로 팔라고 하지.
와, 진짜 사악하다. 그냥 누워서 큰돈 벌겠다는 거잖아.
나도 놈들의 꼭두각시 노릇을 했지만 돌아오는 건 극히 일부분이야. 가까스로 생활을 유지할 수 있는 정도지. 증거, 증거라. 그렇네. 결정적인 증거가 없다면 놈도 인정하지 않을 거야. 그러고 보니 매번 물건을 팔고 보고하러 가면 그 후에 항상 어딜 가더라고. 예전부터 수상했어. 사실 방금 전에 놈을 만났는데 어디로 갔는지 한번 쫓아가 볼까?
그런 꿈을 대지 말고 얼른 가자.
저 사람이 케이지로야.
어서 쫓아.
사랑과 자유, 난 뭘 선택해야 하지?
아이, 더 조심할걸.
아, 오늘은 가게 일찍 닫을까? 어차피 손님도 심심해.
더 멀리 가기 전에 어서 쫓아가자.
온드의 맛 좋은 술을 찾고 있다면 항해 바람을 마셔보세요.
여, 료코 씨, 장사는 잘 되나?
덕분에요. 시간 되시면 놀러 오세요.
좋아. 마침 한몫 든든히 챙겼으니.
그렇군요. 세금
너무 가까워! 이러다 들키겠어!
또 누가 안 냈더라?
너무 가까워! 이러다 들키겠어!
어? 무슨 소리가 난 것 같은데.
쉿! 소리 낮춰! 걸리겠어!
잘못 들었나? 아, 큰일이군. 늦지 않게 빨리 가야겠어.
더 멀리 가기 전에 어서 쫓아가자!
이런 데서 뭐 하는 거지?
저쪽에 뭔가를 묻은 것 같은데? 가서 한번 보자! 어, 이건 장부인가? 어이, 아쉽네. 난 뭐라라도 숨겨놓은 줄 알았잖아. 에헤.
어디 봐봐. 이 안엔. 맞아. 바로 이거야. 하나하나 기록도 잘 해놨네. 이게 바로 놈의 범행 증거지.
하, 증거를 찾았으니 크리스 회장한테 이 좋은 소식을 알려주러 갈까?
그, 그럼 너희들끼리 가봐. 난 이만 가볼게.
어? 우리랑 같이 안 가?
회장님을 만나려면 시간이 좀 더 필요할 것 같아. 미안.
베르너는 정말 소심쟁이네.